음주 단속을 피해 달아나는 트럭, 경찰차가 그 뒤를 쫓습니다. 신호 위반에 중앙선도 넘어가는 위험천만한 도주를 한 트럭 운전자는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습니다. 이처럼 코로나십구 사태로 느슨해진 단속에 음주운전이 늘면서 경찰은 새로운 대안을 내놓았습니다.
바람은 불지 않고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기존 측정기가 숨을 불어넣는 방식이라 감염 우려가 높기 때문에 공기 중에 알코올을 감지하는 비접촉식 감지기를 개발한 겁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운전을 해서 단속 현장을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음주 단속 중입니다.
네.
혹시 안에 에어컨 키셨습니까?
아니, 안 켰습니다.
네, 창문 전부 올려주시고 직진하셔가지고 감지하시면 됩니다.
네.
창문 내려주시고요.
네.
음주 단속 중입니다.
네.
바람은 불지 않습니다.
네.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네.
자, 선생님, 그 알코올 감지가 되셨기 때문에 일단 정확하게 한번 감지를 해보겠습니다.
알코올만 가지고 지금 음주는 아니십니다.
제가 사실 출발 전에 손소독제를 뿌렸는데 이 손소독제의 알코올 성분이 감지기에 감지가 된 상황입니다.
매니큐어나 물티슈의 알코올 성분도 감지될 수 있고 동승자가 술을 마신 경우에도 반응할 수 있습니다. 기존 측정기보다 민감하기 때문인데 경찰은 일반 감지기와 음주 측정기를 이용한 기존 방식을 더해 삼 단계로 단속을 진행합니다.
시행하면서 개선점과 문제점을 확인하고 그 시민들에게 음주운전의 경각심을 더욱 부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비접촉식 감지기를 이용해 부산 전역에서 일제 음주 단속을 실시한 결과 하룻밤 사이 모두 네 건이 적발됐습니다.
바람 넣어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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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경찰은 앞으로 비접촉식 감지기를 통한 음주 단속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KNN 황보람입니다.